현금이 급하다면 답은 하나. 신용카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 정보이용료 현금화 서비스. 24시간 언제든지 쉽고 빠르게 가능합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니패스트예요. 가정 안에서 지출을 책임지는 역할을 하다 보면 갑자기 생활비가 부족해지는 순간이 자주 찾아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부대출을 먼저 떠올리지만 막상 신청해보면 소득이 본인 명의로 잡히지 않거나 신용점수가 조금 낮다는 이유만으로 거절이 반복되곤 합니다. 승인이 되더라도 금리가 높다는 점이 부담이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대출 대신 소액결제 현금화 방식을 알게 됐습니다. 휴대폰에 남아있는 소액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에서 매입받아 현금으로 받는 방식입니다. 대출이 아니라서 신용조회가 발생하지 않으며 어떤 직업이든 상관없이 휴대폰 명의만 본인이라면 진행할 수 있어 주부나 무직자에게 특히 유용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업체를 선택하면 불편이 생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조건을 안내해 놓고 실제로는 다른 수수료를 적용하거나 입금 시간을 지키지 않는 사례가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곳을 비교하고 안내와 진행 과정이 명확한 빠른 현금 티켓을 이용했습니다. 상담도 차분하고 명확해 신뢰할 수 있었고 불필요한 진행을 권하지 않아 더욱 안심이 됐습니다. 주부대출이 막히거나 대출 자체가 부담스러운 분이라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빠른 현금 티켓 공식 홈페이지에서 현실적인 선택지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